수직선을 활용하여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 먼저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 소수와 소수로 만들어 비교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40분의 12와 0.4를 비교해 볼까요? 먼저 40분의 12를 소수로 만들기 위해서 12와 40의 공약수인 4로 약분해서 분모를 10인 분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자와 분모를 4로 나누면 10분의 3, 수직선을 살펴보면 10분의 3은 0.3과 같죠. 따라서 부등호를 활용해서 나타내보면 0.3은 0.4보다 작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40분의 12는 0.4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부등호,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나타낼 때 쓰는 기호를 말합니다.
30분의 11은 소수 0.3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30분의 11과 같이 분모가 10인 분수로 만들 수 없는 경우 소수 0.3을 크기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어 비교하면 됩니다.
소수를 크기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0.3을 분수로 바꾸어 나타내면 10분의 3이므로 10분의 3과 30분의 11을 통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30분의 9와 30분의 11이 됩니다. 30분의 11보다 30분의 9가 더 작기 때문에 0.3은 30분의 11보다 더 작습니다. 모눈 종이를 활용해서 4분의 3과 0.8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4분의 3은 100칸의 모눈 종이를 4등분한 후 3만큼 색칠합니다. 75칸을 색칠하면 되겠죠? 75칸을 색칠하면 100분의 75로 나타낼 수 있고 이를 소수로 나타내면 0.75입니다. 0.8을 모눈 종이에 표시해보면 같은 크기의 분수인 100분의 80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럼 80칸을 색칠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모눈 종이에 칠해진 칸수를 세어 비교해보면 4분의 3보다 0.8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